배나티비를 위해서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 광고도 끝까지 꼭 봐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이춘근의 국제정치 전시작전통제권 문제를 얘기하다가 이게 너무 중요한 문제라 네, 중간에 한번 네, 잠깐 휴지, 휴식 기간을 두고 네, 이 부 순서 이어가겠습니다.
네네. <laughs> 예, 예. 네네. 예, 예, 예. 음, 네네.
후편입니다.
그렇게 하시죠. 예.
네, 어떤 점을 또 저희가 살펴봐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 방금 얘기한 거가 뭐냐면은 전시작전 통제권이 어떻게 형성되느냐는 그 얘기인데, 전시라는 그 wartime은 법적으로 정의를 내리는 개념입니다.
네.
그러니까 북한이 탱크 천대로 공격을 했어도 전시라고 선포하지 않으면 전시가 아니에요.
네.
그리고 평시죠. 그러니까 법적으로. 그 평시에 한국군은 한국군을 지휘할 수 있으니까 한국군 장군이 다 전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평시라는 상황에서 군사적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죠.
굉장히 우리가 독자적인 작전권을 행사할 수 있는 거네요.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평해전.
네. 네.
그 뭐 미군이 이래라 저래라 그러지 않았습니다. 왜? 한국군하고 미군이 만나서 이것이 전시인가요? 라고 합의를 안 했거든요.
네.
그거는 그 정도 수준은 우리가 그냥 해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북한이 작은 도발했을 때, 즉 전쟁이 났는데 미군이 못하게 하니까 우리가 못한다 하는 것은 법적으로 틀린 말이라는 그 얘기입니다.
지금 이 말씀은 예를 들어 북한이 뭐 탱크 사천 대를 가지고 밀고 내려왔다.
음, 음, 음. 아, 아, 음,
그래도 한미 정상 간에, 그러니까 우리 대통령이 아, 우리는 이것을 전쟁 상태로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하면,
예. 라고 법적으로 우길 수 있죠. 어, 어, 그렇죠.
법적으로 우기면 그 얘기는 얼마든지 우리가 독자적인 작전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무슨 얘기냐면은 전시는 법적인 개념이고 그거는 선포가 돼야 되는데 선포하기 위해서는 한미 양국군 사령관, 장관, 대통령의 합의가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그렇게 자존심 상하는 일을 강제로 미국이 뺏어간 게 아니라 우리가 합의하에 미군이 이 전쟁을 지휘해 주시오라고 맡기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전략적인 입장에서 말하면은 당신이 책임져 주시오라는 뜻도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전략적 의미로는 북한한테 북한 너희가 전쟁을 일으키면은 이거는 미군과의 싸움이래.
네.
그러니까 아예 싸움 걸 생각을 하지 마라. 어, 너희가 우리는 좀 가볍게 보는 것 같고 미국은 무섭게 보는 것 같은데 전쟁이 나면은 이것은 미국의 싸움이 되는 거야. 라는 그런 의미로 이런 제도를 만든 겁니다. 음,
전시작전 통제권을 빨리 음. 환수해 와야 한다고 주장하는 그런 분들의
그렇죠.
말하자면은 논리적 근거는 우리가 네,
그 자존심으로 말한다면 그거는 틀리는 얘기다는 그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미국이 마치 한국군의 손발을 묶어 놓을 수 있다.
어.
전시에.
그렇죠.
그래서 환수해와야 한다고 주장하는 건데 지금 말씀 듣고 보니까 그 얘기는 논리적으로 또 사실 논리적으로도 안 맞고 사실과도 부합하지 않네요.
네. 그러니까 얘기 이제 우리가 국방의 기본 논리는 싸워서 이겨야 한다가 아닙니다. 그 모든 전략의 원칙은 전쟁을 사전에 막아야 한다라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겁니다.
네,
전쟁을 사전에 막아야 하는 이유는 막아, 막아, 전쟁을 막고 우리는 우리나라의 대전략은 평화통일입니다.
네,
해갖고 다 부서지면 안 되잖아요. 다, 다 없어지는데 통일하면 뭐합니까?
그렇죠. 네,
조선시대로 돌아가면 통일 하나 많아져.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평화통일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끝까지 전쟁이 안 나는 상태에서 어떻게 무-, 문제를 그 게임을 종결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려면은 야, 미국 전쟁 나면 네가 싸우는 거로 해라. 그래야지 쟤네들이 전쟁을 못 일으키고 막 싸우고 싶어도 그러다가 골타가 망하는 거 아니겠어라는 그 개념이 깔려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은 전쟁을 하겠다 하는 그러니까 전투의 전략이 아닙니다. 전쟁을 원천적으로 막아야 되겠다는 그 대전략이라는 개념하에서 이제 이 한미 작전 통제권이라는 것이 있는 것이죠.
네,
어거지를 부리면은 그 말이 됩니다. 미국이 여기 와 있는데 북한이 전쟁 났는데 한번 정말 최악의 상황, 야 나는 이게 전쟁하기 싫어.
네,
그러니까 한국 싸우지 마. 라고 하면 한국 혼자 싸우면 되는 거예요. 왜 전시가 안 했으니까 미국이 지휘를 안 하는 거, 즉 한국군 칠십만을 미국이 지휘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네,
그럼 우리가 싸우면 되는 거죠.
네,
근데 그거는 그렇다, 미국이 그렇게 전쟁이 났을 때 안 할 거라면 동맹은 없애겠죠.
그렇죠.
여기 와 있을 리도 없고.
네. 여기서 이제 인계철선, tripwire라는 개념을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건 그렇죠. 예, tripwire라는 거는 지금 한국에 미국이 이만 팔천 명 정도 있습니다. 이제 컴퓨터로 이제 게임을 해보면은 그 이만 팔천 명하고 우리 군 칠십만이 북한군을 대체해서 싸우면은 서울을 뺏길 때도 나옵니다.
아, 네, 네,
워게임에. 어, 그러니까 미군이 이만 팔천 명만 가지고 전쟁을 하면은 그 이제 제가 그 아시는 분이 그, 그 우리나라 장군 출신인데 미국하고 워게임을 합니다.
네,
근데 이제 미군이 이제 올 때 여기서 그 한반도에서는 미군하고 한국군이 막 같이 뛰고 뭐 탱크도 가고 그러는데 휴전선이 넘을 때에는 컴퓨터로 해요. 그래서 컴퓨터로 해가지고 하는데 그 제가 아는 그 분이 북한군 사령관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미국이 모든 데이터를 주고 그 장군님한테 모든 작전을 세워서 한번 붙자 하는 그 얘기예요. 그런데 때로는 북한이 서울을 점령을 합니다.
음,
그런데 인계철선이라는 거는 여기 있는 그 이만 명, 이만 팔천 명의 한반도에 있는 미군이 다가 아니다. 네가 이걸 건드리면은 줄이 쭉 이어져 있어요. 일본에 있는 미군하고 땡그랑하고 연결되고, 태평양에 있는 미군하고 땡그랑하고 연결되고, 미국 본토. 그래서 지금 현재 개념은 여기 있는 이만 몇천 명의 미군이 전시에 개입하게 되면은 육십구만 명이 오는 거로 돼 있습니다.
네.
다 해서. 그러니까 미군 육십구만 명이면은 뭐 지금 미군이 다 해서 백오십만 명 정도 되는데 거의 뭐 한 반은 온다는 소리죠. 뭐 비행기 이천 대, 뭐 군함 몇백 척 이렇게 다 오는데, 그게 바로 그 trip wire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건드리면은 본토 건드리는 거는 똑같아.
네.
그러니까 오지 마.
네.
그러니까 전부 다 모든 이 대전략은 전쟁을 아예 원천적으로 못하는데 초점이 맞춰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쟁이 나면 미군이 못하게 하면 못한다. 아닙니다. 미군이 못하게 하면 우리 혼자 하면 되는 것이죠. 그거는 평시니까 법적으로.
네.
총알이 막 날, 내가 그래서 아까 탱크 천 대를 얘기한 거는 사천, 사천 대 중에서 천 대가 온 거는 전쟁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죠.
네.
연평해전은 전쟁이 아닙니다. 법적으로는. 분명히 두 나라가 맞서가지고 어, 군사적 충돌을 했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한국과 미국 사이에 만들어 놓은 전시작전 통제권이라는 개념에 의하면은 그 통제, 전시작전 통제권이 작동하기 이전의 상태예요.
군사적 충돌은 있었지만, 네. 네. 네.
그러니까 전시가 아닌, 아니죠. 우리 혼자 하는 겁니다. 한국군 혼자. 그래서 이것은 미국이 우리 팔을 비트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뭐 미국이 전쟁이 났을 때 그때 안 싸워줄 거다 그러면 여기 있지도 않을 거고, 그래서 그거는 논리적으로 이제 회개하게, 회개망측하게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거는 말이 안 되고, 그래서 이 첫 번째 목적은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그 자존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그대로 뭉개지는 것이 아니라 전시라는 상태를 정치가들이 만들어 줘야지 미군 사령관이 데프콘 삼이라는 상태로 이 전시, 이제 군사 상-, 대비태세를 바꾸고, 그리고 그때 전시작전 통제권이라는 것이 그때 이제 생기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법학적인 용어를 말하면은 이제 우리 대통령이 전시를 선포해 주지 않으면은 전시 상태가 생기지가 않는 거죠.
아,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독자적인 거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이 자존심이라든가 국가 간의 관계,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북한이 막 밀고 오면 그게 그냥 그 순간 전시가 되는 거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죠.
네. 어, 그렇지 않네요. 네. 네.
전시는 법적인 개념이죠. 법적인 개념입니다. 어.
그러면 예컨대 이제 육이오 때는 북한이 뭐 선전포고도 없이 왔습니다만, 네.
그런 거 없이 막 온 거죠. 그렇죠.
그러면, 네.
앞으로도 북한이 선전포고 안 하고 전쟁하겠죠. 그런데 그거를 한국과 미국이 이제 대응하기 위해서 이제 아무래도 한국군도 칠십만이라는 대군 아닙니까?
네.
근데 그거를 전쟁이 났을 때 따로 할 수 없으니까 전쟁이 나면은 미국이 한다라고 우리가 약속을 했고, 두 나라가. 그리고 전쟁이 나면은 미국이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전시 상태를 선포해야 된다.
네.
정치가들이. 그 대한민국 국 대통령하고 미국 대통령이.
음.
그래서 이제 물론 이 밑에 있는 사령관들, 장관들, 대통령까지 이제 쭉 그 결정 과정이 올라가지만은 어쨌든 대통령이 합의를 해줘야지 그 미군 사령관이 지휘를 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전시작전 통제권이라는 개념, 전쟁 나면 미군이 지휘하게 돼 있다는 이 개념은 전시작전 통제권이 원천적으로 생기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전쟁 억지 안전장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왜 몇몇 정치인들은 이것이 마치 나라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다, 뭐 국격과 관계 있는 문제다, 뭐 자기네 나라 군대를 자기들이 지휘하지 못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뭐 조항이 어디 있느냐, 이런 식으로.
그거를 이제 두 가지로 저는 해석을 하는데, 이분들이 이 전시작전 통제권의 본질을 다 알고 그 얘기를 한다고 그러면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미군을 보내기 위한 얘기가 되죠.
네. 네, 또 다른 정치적, 네, 술책이고,
그렇죠. 이 내용을, 이 내용을 다 아시는 분이 이건 자존심의 문제다라고 얘기하면은 아, 저 사람이 미군을 나가기를 원하는 모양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뭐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게밖에 볼 수 없고요. 네.
예, 근데 그걸 모르고 얘기한다면 그것도 이제 더 큰 문제가 되겠죠.
그 사실 직무유기입니다.
그렇죠.
네.
그거는 안 되죠. 물론 우리나라 혼자 다 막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거는 이 세상 어느 나라도 혼자서는 다 하지 못하거든요.
네.
영국, 프랑스, 독일 보세요. 혼자 하지 않으니까 나토 밑에 들어가서 나토 사령관이 항상 미군 대장인데 그 밑에 들어가서 그냥 하는 거거든요.
네.
일본도 보세요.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군사력은 더 세지만은 일본이 한국보다 훨씬 강한 거로 치죠.
아, 군사력이 더 셉니까? 많이 강합니까?
일본은 일단 해군은 세계 이 위로 칩니다. 해군만은.
근데 한국 일반 국민들 사이에서는 일본의 자위대는 정식 군대도 아니고 뭐 훈련 기강이라든가 실전 경험도 없고 약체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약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게 오해군요.
그러니까 그 일본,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군사력은 싸워보기 전까지는 누가 이기는지 모르죠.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그래서 지금 뭐 학자들이 누가 더 군사력이 세냐 했을 때는 뭐 무기가 더 좋으냐, 그 군인 숫자가 많으냐, 국방비가 많으냐, 이런 거 중에서 하나만 치라면 국방비로 칩니다. 예, 그러니까 이 변수가 많은데, 어, 어.
역시, 네. 역시 무기가, 그러니까 기술력, 화력이 근력보다는 더, 네, 효과적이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다 종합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변수가 들어가는데 변수 중에서 하나만 제일 중요한 변수가 뭐냐 했을 때 이제 국방비로 치는데 거기서 일본이 우리를 압도하고 있죠. 예.
아, 그러면 전문가들은 한일 양국의 전력 비교는 그 비교 자체가 무의미할 만큼 일본이 군사적으로 한국을 압도한다 이렇게 보는군요.
이제 <laughs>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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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어폐가 있을 수가 있는데,
네. 아무튼 둘이 붙으면 한국이 진다.
아니 뭐 그거는 아니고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렇고, 둘이 붙으려면은 이제 우리 실제 상황을 보면 둘이 붙으면 어디서 붙겠습니까?
네. 네. 네.
바다에서 붙죠.
동해, 네, 바다에서 붙죠.
바다에서 붙는 데는 일본이 유리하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예, 일본의 해군이 뭐 세계 이 위니까.
음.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일본 지금 자위대 군대 다 와, 그리고 대한민국 육군 다 와 해가지고 몽고 벌판에서 붙으면 우리가 이겼죠.
네.
근데 일본하고 한국은 뭐 그냥 이 재미를 위해서 얘기한다면 만약 전쟁이 났다 그러면 몽고 가서 싸우는 건 아니거든요. 음, 벌판 가서.
그렇죠. 네. 그리고 한국은 한국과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 있고 일본도 미국의 동맹국이기 때문에 예, 현재로서는 영입니다.
어, 예, 예. 그래서 전쟁 가능성은 사실은 영입니다. 일본하고 한국은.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건 뭐 우리가 이제 재미로 얘기하는 것이지 현실에서는 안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일본하고 한국은 지금 현재 뭐 여러 가지 정치학적인 이유, 뭐 군사학적인 이유로 전쟁할 가능성은 뭐 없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네. 음. 네. 그 작전 통제권, 전시 작전 통제권에 관한 한 이 모든 사실을 알고도 역시 환수를 주장했다고 하면은 이거는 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거와 똑같은 것이고, 네,
그렇다고 보시, 뭐 우리가 그 이데올로기니까 뭐 남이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있는지는 알 수가 없는데, 어, 만약 정말로 어, 이것이 우리 민족의 자존의 문제다.
네,
정말 우리 애국적으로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켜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뭐 얘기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제 현실적으로 미군이 있으면은 훨씬 그 우리 심리적으로 안전하거든요.
네,
역시 그 요번에 북한이 핵실험하고 미사일 실험했을 때 뭐 미국 항공모함 들어오고 그러면 우리나라 그 언론도 이거 왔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가, 그걸 보면은 국민들이 상당히 그 기분이 불안하다도 아 저기 있으니까 그래도 전쟁은 안 나겠구나 하는 그런 안심이 되는 거거든요.
네. 안심이 되는 거죠. 네,
그때 그 미국이라는 세계에서 제일 센 나라가 우리랑 동맹국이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그리고 북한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전쟁 일으키지 마라. 전쟁 일으키면은 한국군도 내가 다 지휘하는 거야.
음,
그게 북한한테는 상당히 그 골치 아픈, 그러니까 북한이 미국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는 오로지 하나입니다.
네,
제발 좀 가라. 네가 왜 여기 와 있니?
음.
그거는 뭐 그것이 맞는지 틀린지를 떠나서 북한은 미군을 빼고 하면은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미군이 있을 때에 비해서보다 적어도 네, 승리 확률은 올라간다고 보는 거겠죠.
낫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예, 뭐 저는 뭐 군사 공부하는 사람으로 미군 빼고 한국군하고 북한하고 한국이 이기죠, 당연히.
네,
이기는데 여기서 그거는 헛거가 되는 거가 전쟁을 해서 다 부시면 안 되니까 그래서 우리는 억지를 해야 되는데 북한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한국이 북한보다 다섯 배 셀 때 이거를 못 덤비는 그 가능성하고 다섯 배 센 미군한테 못 덤비는 가능성, 미국한테 못 덤빌 가능성이 더 높을 거다라고 보는 것이죠.
네. 아, 그렇습니다. 네.
그건 우리가 이제 과학적으로가 아니라 <laughs> 그렇게 판단이 되지 않습니까? 바로 그래서 한반도에서의 전쟁 억지력을 높이는 수단으로 미군 네가 전쟁 나면 네가 해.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그 한미 동맹 그리고 전시작전 통제권이라는 개념의 목적은 그것이 원천적으로 생기지 않도록 하는 데 있는 것이죠.
네.
그 목표는. 그러니까 미국이 야, 환수라는 말은 틀린 말이고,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거기 미군이 갖고 간 적이 없으니까 환수는 아니죠.
네.
그리고 아직 생겨보지도 못한 개념이고 전쟁이 안 났으니까. 그래서 한국군 단독 행사라고 했는데 제가 그 이제 우리 지금 평시에 보면은 여기 미군 사령관이 있고 그리고 한국군 사령관이 한국군 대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이분들이 한미 연합사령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네.
그 연합사령부 사령관은 미군 대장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부사령관인데 그 부사령관을 했던 그 장군님 중에 이제 정치학 박사를 미국 가서 받으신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혹시 우리가 그 한미 전시작전 통제권을, 그러니까 이제 한미 간에는 전시작전 통제권을 이제 한국군이 단독 행사하기로 된 상황에서 전쟁이 났을 음.
네.
때 미국은 얼마나 우리한테 협력을 잘해줄까요? 그랬더니 그 장군님 말씀은 뭐 그렇게 협력을 열심히 해줄 필요가 생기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 되면은 이미 뭐 동맹 관계는 파탄 난 거니까.
그렇죠. 뭐 니네 혼자 하겠다는데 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싸워줄 거 그거 이제 힘, 국가 간에 다, 다 그런 거가 있죠.
네. 네. 굳이 뭐 우리가 네.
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요. 미국 사람들이 우리한테 원조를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게 다 자기 이익이 있어서 그렇다. 그렇겠죠.
네.
그런데 우리가 어느 나라를 가서 원조해 줬습니다. 근데 그 나라 사람이 저게 다 자기 이해관계가 있어서 원조해 준 거다라고 얘기하면 우리가 기분이 <laughs> 그렇게 유쾌하지는 않을 겁니다.
아, 언짢죠. 네. 그렇습니다.
바로 그런 거예요. 국가 간에도 그런 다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그 미국이 물론 미국이 한반도를 전략적으로 소중하게 생각을 하니까 이제 맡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네.
같이 이제 그래서 그런 우리가 그 이 개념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군사 전략, 정치 전략의 그 첫 번째 목적은 평화입니다. 평화. 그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 자존심이 상하는 문제일지라도 이것이 평화를 유지하는 데 좋다라고 하면은 그쪽을 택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전시작전 통제권은 우리가 그 내용을 보다 정확히 알고 그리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죠.
음. 네. 네. 마무리 멘트로 특별히 좀 해주실 말씀 뭐가 있겠습니까?
예, 뭐 우리 국가안보의 꿈은 우리, 우리 힘으로 다 하는 거겠죠.
네.
근데 이제 그거보다도 이제 우리가 그 한미동맹을 이제 해가지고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한미동맹을 체결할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국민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 때문에 두고두고 덕을 보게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한미동맹이 지금 천구백오십삼 년에 맺었으니까 지금 육십삼 년 됐는데, 이 한미동맹 때문에 이제 목, 목적하던 바가 일단 달성이 됐습니다.
네.
일단 전쟁이 안 났거든요.
네, 그동안. 네.
어, 그동안 전쟁이 안 났다는 것만 하더라도 일단 동맹의 효과를 발휘한 것이고, 거기에 이제 동맹의 부수적인 거로 우리가 그 미국이 이 나라를 지켜준다라는 그 심리적인 안도감 때문에 우리나라 병사들이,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군대를 오 년, 십 년씩 갔다 올 필요가 없었습니다. 짧게 갔다 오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이제 국가 방위에 무지하게 신경, 북한이 그러고 있어요. 완전히 모든 게 다 국가 방위인데 우리나라는 경제 발전이라는 그 다른, 다른 데 신경을 쓸 수가 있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미동맹의 이 첫 번째 목적은 전쟁 억지, 그리고 부산물로 경제 발전을 얻어내었다는 그런 얘기죠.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게임에서 북한한테 이긴 거 아니겠습니까? 예, 국가들이 혼자서 하는 것보다 남의 힘을 잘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국가안보의 기초가 뭐냐면은 자기 힘을 늘리는 거, 그리고 위협을 감소시키는 거.
네.
근데 동맹은 자기 힘을 늘리는데 아주 유용한 방법입니다.
최상의 방법이었네요.
그렇죠. 우리 힘으로 늘리는 거에다가 남이 생각이 같은 나라의 힘을 빌리는 거.
네.
근데 지금 미국 같은 뭐 큰 나라가 우리랑 지금 전략적 이익이 같으니까 우리를 도와주겠죠. 물론 정말 그 냉엄하게 말하자면은. 그렇지만 그것이 우리한테 우리의 그 목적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이런 거를 잘 생각해 보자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뭐 미국이 이쁘다, 뭐 미국은 무조건 좋은 나라다 하는 것은 전혀 아니죠. 예, 그 활용을 하는 겁니다. 잘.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